비 온 날은 계속 줬는데 점수가 다 내려가는 거예요. 미찌 이리 와, 미찌야.
몇 마리야 오늘?
미찌 왔나? 미찌, 미찌 이리 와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알았어, 알았어.
여기 저기 새끼 세 마리 와 또.
아홉.
지금 여기 안 나타났는데 새끼 세 마리 저 위에서 이제 먹어.
자, 많이. 응, 자, 먹어, 먹어.
이제 되겠구나. 아 죽겠네.
어, 쟤도 왔네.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전부 열다섯 마리 들어와.
아유,
우리 집에 또 저기 있잖아. 깜둥이하고. 그 여기 새끼 세 마리 와.
무지하게 많네.
덕칠이까지 세보니까 열다섯 마리 들어와.
먹어, 먹어. 자, 자. 빨리 먹어. 뭐, 뭐, 눈에 보, 뭐, 배가 고프니까 보이는 게 없지, 그냥.
아니, 얘가 더 컸네?
얘, 얘, 얘 누구, 얘 누구야, 얘?
얘 깜장이.
깜장이 아니야?
아니, 걔 말고.
털기네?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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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왔다.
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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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왔네. 얘 왔어.
얘 왔다. 얘 왔다.
어.
얘 왔다.
얘 털기네.
아유.
입에 있다 나오네.
얘, 얘, 얘. 얘, 얘 털기네.
털 봐, 털 봐.
응.
자, 나비, 나비.
와, 털 봐. 얘 이제 컸으니까
어.
응, 와, 와. 가까이 와.
많이 이제 저
응, 응.
배가 고프니까 지금 다 오게 돼 있어.
배포가
예, 배고프니까, 응.
아니 이제 무서워서 안 왔는데요. 봐봐요, 왔어요, 이놈 새끼. 야, 얘, 얘는 털이 털이 아주 가, 가관이네.
조금 컸다고 오더라고. 응.
야,
아이, 뭔 새끼. 발부터 나오고 있어.
아유,
그리고,
다 털었어, 이제. 밥 하나, 밥 하나 다 털고.
응, 조그만 애 두 마리 저기 오는 거 있어. 조그만 애. 조그만 애는 애들은 여기까지 안 내려와. 저 위에서.
아, 얘. 얘는 장모, 깜장에다가 장모니까, 야, 얘 되게 귀엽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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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요 새끼 대담하게 이제 내려오네.
아이고, 예, 그러니까 지도 이제 컸다는 거죠.
응, 응, 응.
나비.
좀 컸다는 거지.
예.
얘 이제 얘가 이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다. 두 달은 넘어서.
암놈 같은, 아니, 수, 순놈 같은데.
순놈이건 암놈이건 까만 거 이렇게 장모는 처음이야.
예. 아유, 이쁘다.
응.
근데 눈가리가 소망이 안 닮았는데?
그래?
얘 눈가리가.
새끼가 아닌가, 그럼?
삼 개월 됐어요, 지금. 쟤 여기 사료만 주려 그러면 쏙 들어갔다가 사람이 없어요 먹었었어요.
음, 한번 붙잡혔었으니까.
걔 아니에요.
쟤 아니에요.
아니야?
붙잡힌 애 아니에요. 쟤는 아예 여기 나타나질 않고 저 위에다 줘야 먹었어요.
음, 그랬구나.
저쪽 위에다가. 그랬는데 이제 대담하게 내려 지가 끼네. 덕팔아, 덕팔이 니 거 먹었잖아. 일로 와.
아빠 이리 와.
이리 와. 이 새끼. 이놈의 새끼는.
아유, 그 가져간다, 가져갔어. <laughs>
<laughs> 이거 집어왔죠?
응. 아이고.
아이고, 저 아래 주고 오느라고.
아이고 죽겠다. 아이고. 이거 채우는 건 제가 할게요. 여기 사료 갖고 왔어요.
예. 밥이 없으니까 애들이 막 난리 버거지네.
응.
아.
오늘 내가 나갔다 와갖고 못 넣어줬어.
아, 이놈들아. 에, 이놈들아, 니네
비 오는 날은 열심히 채워놨었어요.
근데 얘, 얘 있잖아. 얘, 얘, 얘. 얘, 얘.
누구야?
우리 저 깜장, 까만 애 형제.
가망이.
걔 얘가 더 커, 왜?
아니야, 엄마야, 쟤 까미.
아니, 엄마는 여기.
새까만 거, 저 안에.
아, 아, 아. 그럼 어디 갔어, 그놈?
어제 비 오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.
응.
그래서 올라오다가 저 세리맥까지만 채워주고 길에다가 차 밑에는 또 내려가면서 놓고.
응. 여기는 줬어요, 제가 비 오는 날 계속.
그러니까요. 자,
응. 근데 어제는 깜, 깜순이가 안 왔더라고.
삼순이야?
아, 저기.
네, 어제 깜순이 안 와서 못 줬어요.
제가 엄마고, 어? 엄마 아니야. 저 엄마 아니야.
새까만 거 나 따라왔어.
그러니까 제가 엄마 아니라니까.
음.
봐봐. 제가 엄마 아니라니까. 제, 제, 제.
제가 엄마라니까.
제가 엄마예요?
제 말은 못 믿어. 제 까미 나 쫓아와서 우리 집에 온 걸 일로 유인해 준 거야.
그래요?
예.
근데 제 새끼 한 마리 어디 있어?
저, 지금 저기 걔는 안 올라와.
엄마.
걔네 안 올라와요?
어, 걔는 안 올라와. 저기서.
자, 많이들 먹어. 자, 밥은 먹어야 돼, 니네.
걔, 걔, 걔 먹고 가는 건가?
누가?
누구야?
깜순이, 깜, 까만 거 털기네. 지금 막 올라갔는데. 아이고.
어, 이거, 아, 여기다가 하네, 아니야.
아이씨, 이놈 새끼. 니가, 니가, 니가 뺏어보니까 쟤 도망갔잖아. 응. 아, 그냥. 저 덕팔이는 지껏 빨리 먹고 그냥 뺏어 먹느라고.
이건 배가 고파서 애가 정신이 없어요.
응, 얘는 아주 그냥 사료 끝나기도 전에 입 대고 막 먹어. 덕팔아 먹어라, 이거 어차피. 쟤는 아까 캔 다 치고 도망갔어. 소망이 먹었어?
근데 저기
소망아, 많이 먹었지? 아이고, 또, 아이고.
여기다 채워놓으면,
보니까요, 바닥에, 바닥에 두면은
정순아, 어제 왜 안 왔어?
예.
다 안 먹더라고요. 그냥 바닥에다 안 주, 그래, 예.
일부, 아니, 배가 고프면 거의 다 먹는데, 일부는 좀 남겨요. 많으면.
음,
제가 저 아래는 학교, 길동초등학교는 그 바닥에다 이렇게 주는데, 배가 고플 땐 싹 집어 먹고, 왜냐면 철망 안에다 넣어놓기 때문에 다른 거 못 먹어요.
음.
고양이만 먹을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막 집어 먹잖아요.
소망아, 먹었어? 정순이 많이 먹었어? 정순아?
그래도 캔 반 캔은 먹었어요.
예, 얘는 먹어도 기다려요.
네.
그 저기 얼굴을 알아가지고. <laughs> 소망이가 깨끗하냐?
떡칠아, 일로 와, 일로 와, 괜찮아, 일로 와.
야, 소망이 너 안 물잖아.
응, 응. 일로 와.
응? 소망이 너 안 물잖아. 점순, 아이고, 점순이가.
떡칠아, 일로 와. 응. 일로 와, 괜찮아. 에이, 괜찮아, 에휴.
덕팔이 저 녀석은 쟤 안 왔네, 삼색이. 뚱뚱한 놈.
일로 와, 일로 와.
걔가 하나 안
<laughs>
네, 삼색이.
찾아보니까 걔가 걔만 하나.
응, 꼭 오는데? 여기 꼭 요 자리인데, 그놈은.
예. 걔 왔네, 까망이 또.
뭐 안 왔고. 네?
까망이 온 거 같아.
응.
왔어요? 도로 먹으러 왔어요?
예.
어.
먹고 있죠? 걔죠?
아, 이제.
왔어?
어, 어, 어.
예, 불 비치지 마세요. 도망가.
아우, 쟤 이제 대담하다. 이제는.
배고픈데 어떻게 해요?
어, 그래서 제가 따로 주거든요. 저 위에다가.
예. 여기, 여기
또 조그만 애 두 마리 있어요.
일로 와, 도망가.
올라와 있잖아, 이제.
새끼 두 마리.
음,
또 있어요. 새끼 두 마리.
아,
음, 음.
어, 저 위에다가 내가 새 이렇게 먹을 거 이렇게 주면은.
야, 미안하다. 오늘 내가 한 줌을 못 주고 왔다.
이리 와, 새끼야.
응?
<laughs>
집에다 주고 왔으면 많이 줄 텐데.
아니, 여기 있어요.
예.
또 사료. 여기 가져왔어요.
야, 덕질 좀, 어? 두드려 패, 패지 마라. 아유.
아유.
근데 이 사료가 더 맛있나 봐요.
일로 와.
비슷해요?
비슷해요?
예, 이건 퓨리나.
근데 이, 요 사료를 더 맛있어 하더라고, 애들이.
아, 이제 요거, 요거는 지금 막, 막 줬던 거는 깐다내기 사료.
저 누구야? 응. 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요건 비상으로 제가 갖고 다니는 거예요.
응, 응.
근데 새끼 난 애나 애들 있을 때
근데 이,
야, 이리 와.
괜찮지만,
근데 애들 잘 먹어요, 이거.
<laughs>
어, 이거는 저 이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에요.
이거는 끝까지 먹어. 그러니까 그렇구나.
예.
애들이 비싼 걸 알아. 막. 나 웃겨 죽겠어.
음.
사람 모르는구나.
이거 다 먹잖아.
소망아.
이 안에서도 먹고.
응, 다 먹어요, 이거는 노란 거.
일로 와.
밥이 많이 먹었지?
이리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 <laughs> 아유.
아, 저,
이런 애들이 다 온 것 같은데, 삼,
얘 봐, 얘 봐. 아유, 아유.
네, 촌선생이 안 왔고, 저 이제 위에다 주면은 애기들 오는 애들 있어요. 애기들.
네, 여기 지금 아홉 명인데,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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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저.
합이 열다섯 마리야. 덕칠이까지 셌는데,
덕질이랑 사양이 저 아래 있고.
이뻐요, 이뻐요, 이뻐요.
사양이가 쌍쌍사양.
털 봐. 아유, 개판이네, 개판, 개판.
그러니까 지금 사는데, 지금 세리가 닭가슴살만 줬는데, 닭가슴살 하나 이만한 거하고 한 반은 먹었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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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새끼.
그러니까 여기 때문에 덕질을 충분히 못 줬어요.
응.
이 사료하고.
아, 예, 내, 내가 내려갈 거예요, 덕칠이.
일로 와, 덕질아.
예.
일로 와.
덕칠이는 먹어도 내가 또 비벼주면 한 그릇 다 먹어요.
예.
음,
덕칠이는. 지금 한창 먹을 때라 일 년 지나서.
음. 얼른 먹어, 먹어, 먹어. 그렇지. 먹어.
미쭈.
아이고, 가만히 있네.
미쭈 얼른 먹어, 미쭈. 걔는 새끼 나서 내가 일부러 낮에도 챙겨주고 그러는데,
예. 그러니까 저렇게 새끼 낳고도 몸이 괜찮지.
예, 계속 챙겨줘요.
예. 아이고, 고생하시네.
소망이는 또 스스로 먹으러 오고 요즘에.
소망이요?
예, 소망이는 지금 하루에 두세 번 먹어요.
그러니까요.
걔 이제 막내 있잖아요.
네.
걔, 얘, 얘, 얘 새끼잖아요. 얘가 알았어요.
그래요?
그래가지고 저 엊그제 새벽에,
예, 그 데려갔어요.
데려갔어요?
아니 제가 저 다시 내놨어요.
음.
거기 와가지고 아 얼마나 징징대는지요.
있는 걸 알아가지고. 예,
알았어요?
네, 알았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서로 징징대는데 아 그냥 새벽 새벽 두 시에 내놨어요.
음. 그래, 다, 그래. 잘하셨어요.
예.
그럼 들고 갔네, 제 놈이?
예, 데려갔어요.
아니 일부러 저 목 매가지고 저 엄마 따라오라고 해가지고 저 그 뒤에서 예 풀어줬어요.
응.
알더라고요.
그러면 들고 갔어요?
예, 데리고 갔어요.
예, 데리고 왔어요.
지금 어디 있어요, 걔는?
걔들 지금 산에 있다가 지금
산에.
그 저 폐가 폐가 폐,
우리 집 있는 데 와 있어요.
음, 제가, 그러니까.
폐가 그, 그쪽에 왔다가 또 여기 저 그 집에
거기 산에.
왔다 갔다 해요.
왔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.
위험하다 싶으면 폐가로 데려가고 좀
예.
음.
괜찮다 싶으면 도로 우리 집 쪽으로 데려오고 그래요.
그 이제 요 아래 그 세라믹에서는 또 어떤 아주머니 그 아마 제 자이에 사는 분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런 거 써붙이는 거 물어보더라고.
응.
그래서 아이고 구청에다 연락해 주시면 고맙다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알았다고. 그리고 거기는 밥 주는 사람이 없어요, 그 동네는.
아니, 가만히 있어. 야.
그래서 한 이, 삼 일 늦어도 못해도 이, 삼 일에 한 번은 꼭 반드시 줘야지.
음.
그러자면 고양이 먹고 살 게 없잖아요, 요새.
그렇죠. 우리, 우리 동네 사람들은 고양이가 지도 안 잡고
그랬더니
네, 네.
사료를 줘서 지도 안 잡는다고 난리고.
음, 야, 이뻐, 이뻐, 이뻐. 아이.
쥐 많지도 않아요, 여기.
근데 얘네들 저기 사료 먹는 애들은 지 안 먹어요. 그건 맞아요.
쥐 안 잡아요.
예.
잡기는 하는데 어쩌다.
예, 장난 놀지 먹지는 않아요.
예.
옛날에 여름이도 그랬고 보면은 네, 애들 고기 많죠.
저 아래 그 고깃집 거기 저 부엉이 개는 붙잡아요.
잡아요?
예, 잡아요. 쥐. 쥐도 잘 잡고
걔는 잡아서 먹진 않죠?
먹어요.
먹어요? 아.
애들 먹어요? 근데 여기 애들은 먹진 않아. 갖고 놀아.
어, 아이. 그래도 빨리 그 각시가 연락을 주길 다행이지.
마이들 먹어라.
그러지 않았으면 제가 여기 늦게.